슈퍼챗을 주신 울콩 딸기님, 강아지를 그리다 보니 십팔 년 동안 키우고 별이 된 울집 몽이가 생각난다. 요즘은 한 집 걸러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 같은데 키우는 이유는 무엇일까? 단지 귀여워서? 또 그들에게서 우린 무엇을 얻을까? 안녕하세요. 맹그리인생입니다. 이렇듯 유튜브 친구 중에도 반려동물 키우는 친구들이 정말 많다. 나 어릴 적에도 또 결혼 후에도 여러 종류의 반려동물들을 키웠다. 그 중에서도 우리랑 가장 오래 살았던 강아지 몽. 단지 귀엽다라는 차원을 넘어서 반려동물을 키운다면 우린 어떤 심리적인 혜택을 받을까? 지난날 몽이를 생각해보면 우리가 나가면 들어올 때까지 밥도 안 먹고 현관 앞에 앉아있다. 그러다 우리가 오면 꼬리를 치며 몽이가 가장 좋아하는 채 장난감 삑삑이를 물고 와 우리 주변을 뱅글뱅글 맴돌며 뛰어다닌다. 그리고 안정이 되면 밥을 먹기 시작한다. 언젠가는 슬픈 영화를 보면서 울었더니 집안에서 자고 있던 몽이가 갑자기 일어나더니 내 옆으로 다가와 내 몸에 자기 몸을 기대며 쓰러져 누운다. 말은 없어도 왠지 그 아이인 나에게 울지 말라며 나를 달래주는 듯 보였다. 이렇게 반려동물들은 말이 통하지 않아도 우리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는 듯한 눈빛을 보일 때가 있다. 그리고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외로움이 줄어들고 안정감이 생긴다. 난 가끔씩 휴식을 취할 때 몽이를 쳐다보며 쓰담쓰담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그럴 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마음이 평온해지곤 하였는데 그 이유는 사랑의 호르몬이 분비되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었기 때문이다.
그 외에도 반려동물들은 우리에게 너무 좋은 선물을 많이 주는 것 같다. 하루에 적어도 한 번 이상은 산책을 시켜야 한다는 룰도 있지만 그 룰을 지키다 보면 우리 집사들은 부지런해지고 건강해진다. 규칙적인 산책이 우리 인간들에게 미치는 영향도 크다. 산책을 안 해주고 외출할 때는 경고장을 나에게 날리는데 어김없이 거실 카페트 한가운데 응가를 해버린다. <laughs> 매일 산책을 시키고 밥을 주다 보면 일상적인 루틴이 생긴다. 또 무언가 돌봐야 할 존재가 있다는 것이 삶의 의미가 되기도 한다. 따라서 아이들 성장 시기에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한다면 이러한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다. 인간관계에서는 가끔씩 상처받거나 실망하는 경우도 많지만 반려동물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준다. 잘생겼거나 못생겼거나 돈이 많거나 적거나 나이가 많거나 어리거나 상관없이 세상에서 우리들이 가치를 두고 평가하는 잣대가 반려동물들에게는 하나도 없다는 것이다. 또 혼냈어도 잠시 후면 꼬리치고 다가오는 정말 아무 조건 없이 우리를 반겨준다. 그래서 반려동물과 함께하면 단지 기분 탓이 아니라 행복 호르몬과 도파민이 증가한다고 한다. 우리가 반려동물과 노는 과정, 재롱을 보고 웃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데 다 그런 이유이다. 이웃과도 별 대화 없이 지내다가도 반려동물과 산책을 하다 보면 대화가 이어진다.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린 같은 공감대가 형성되기도 하고 소통도 하며 사회적 관계도 넓혀질 수가 있다. 우리가 대부분 반려동물이 귀여워서 키우기 시작을 할지라도 우리는 그들에게서 마음도 치유받고 정서적으로도 건강하게 등 많은 도움을 받는다. 또 우리에게 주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존재감만으로도 우리는 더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나도 심하게 겪었던 펫로스에 대해 짧게나마 이야기하고 싶다. 우선 슬픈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충분히 슬퍼해도 괜찮다고 나 자신을 토닥거려주고 싶었다. 그만큼 그 아이를 사랑했다는 증거니까. 나도 몽이를 생각하며 그림도 그리고 글도 시도 쓴 적이 있는데 그러면서 그 아이와의 기억을 간직했던 것이 참 좋았다. 펫로스는 아프지만 우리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고 그 아이랑 함께했던 시간의 가치와 추억을 소중히 하는 법을 배운 것 같아 커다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다. 만약 펫 로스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프고 힘들어 하시는 친구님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에게 조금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반려동식물들은 맹그리님들에게 어떤 의미인가요?